나 왔어, 나 왔어. 너 나가서 피하고 와도 돼.
준비됐나?
얍.
와, 씨, 오자마자 이거 뭐야.
김혜성? 좋아. 자, 만모 해라.
준비되셨습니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좋아요.
시작!
아, 저거 존나
빼고 와, 빼고.
빼고 와. 마타 빼고 와.
어.
아,
오, 김혜성 선수.
이거 크게 찍는다.
오, 아, 좀 그니까 좀 불편하다.
아, 피했다.
오, 세팅을 바꾼 김해성 선수. 갑자기 순간 폭딜을 오지게 넣었어요.
하지만 저에겐 필살기가 있죠? 아!
오,
아, 진짜 뭐야. 아,
아, 이거 저 거들치네, 이 골렘 이거 진짜. 아, 이거 골렘까지 상대가 되니까 좀 빡세다 이거.
김해성 선수. 오오오오. 와, 방금 거 맞았으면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아.
어어? 어, 잠깐만.
살짝.
와, 골렘 이거.
오, 한 대 차이. 과연 한 대.
아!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안 돼!
김해성 선수 승리합니다.
예.
아, 골렘 너무 힘들어.
한 대야, 진짜 한 대, 한 대. 아, 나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아, 네, 그 골렘 세팅이 진짜 제일 힘든 것 같긴 하다. 와.
우와.
한 대, 한 대.
분하다.
안 돼, 안 돼. 제발 언니 때리지 마.
아, 이거 좀 때리면 안 돼. 어, 오케이.
한 판 더 결승 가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마타야! 마타야!
오, 나
마타야!
아, 어, 어.
이제 피가 안 차.
마타야!
어?
마타야!
<laughs> 나 이제 피가 안 차.
됐다, 됐다.
아, 왜 한차?
마타야, 고생했어. 언니도 고생했어.
응, 응, 고생.
오, 씨.
먹지 말아주세요.
됐다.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어, 찬다.
쟤 잡았나봐.
걱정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천천히 와, 천천히 와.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와.
쟤 잡았나봐. 드라큘라 얘기했는데. 자,
자, 이제 바로.
오,
자, 빨다.
아, 빨아, 빨아.
일단 빠르게 한 번 더?
아,
오케이, 빠르게 결승, 결승.
빨아.
맘모야, 준비 시작해줘.
네, 준비.
아, 잠깐, 아, 잠깐, 나 필살기 안, 잠깐만, 필살기 안 돌았지, 혜성아.
시.
필살기 돌고 하자.
나 12초?
나이스.
나 6, 5초. 돌고 하자.
고생했습니다, 모두들.
고생, 고생.
오호, try 성공.
오케이.
축하, 축하.
자,
오케이, 고.
자, 맘모 가자.
준비. 시작. 바로 골렘부터 뽑는 김해성 선수.
보니까 이 골렘을 없애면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다. 오?
오, 맞았어요.
큰 거 들어갔어요.
크리티컬. 오, 김해성 선수 바로 폭딜로 갚아주고 있어요. 아, 근데 저 카오스 데미지가 너무 커요. 오오오. 오, 김망라 선수 갑자기 후드로 맞고 있습니다. 소환수가 스킬을 많이 빼줘서 굉장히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맞아?
어?
오, 저 늑대 맞으면 안 돼요.
아, 조금 깨알같이 귀찮네 저거.
아, 소환수가 스킬 잘 빼주고 있어요. 어어어. 방금 이거 스킬 맞으면 큰일 나죠. 어어어, 김망라 선수.
아, 이겼다.
와, 뭐야, 이거 뚫려?
아.
하하하하하.
와, 복은 아니구나, 이거.
맞아 맞아. 잠깐만.
근데 PVP에서 이 큐픽 방선이 진짜 너무 거슬려.
아, 장비 깨질 것 같아.
맞아 맞아. 에너지 채우면서 하니까.
스페로 피하자니 금방 따라오고.
헤헤. 이제 혜성이랑 안 내줘야지. 네, 혜성이 이겼다.
오호라.
혜성이랑 이제 안 해주면 돼 이제. TT.
궁을 바꿔야겠다.
자, 이제 다들